자, 저는 여기서 매도를 들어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직 3분 남았는데, 아직 3분 남았는데, 아니 3분 남았는데 빔을 갑자기 100포인트짜리를 쏴버리네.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라 좀!
자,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로하 2022년에 피날레의 스타트를 올릴 12월 CPI 발표일이 다가왔습니다. 오늘 10시 반에는 CPI 발표가 있고요. 차트는 현재 700 라인대까지 현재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어저께 매수 포지션을 오버나이트는 안 했고요. 조금 보수적으로 새벽에 청산을 했네요. 많은 수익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익절을 해놓은 상태고, 뭐가 됐던 오늘 포지션을 잘 잡고 또 내일도 포지션을 굉장히 잘 잡는 게 12월 달에 제가 한 번 더 출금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또 알려주는 것이니까네 한번 잘 대응을 해나가 봅시다. 또 관망이 답일 수도 있으니까네 너무 포지션을 잡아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은 안 가지셔도 될 듯 합니다. 예, 뭐 위로 갈 수도 있고 아래로 갈 수도 있겠죠. 정답은 모릅니다. 확률에다가 저는 베팅하는 것 뿐이지. 근데 뭐가 됐던 저는 하방에 최근에 찍어줬었던 저점들이었던 요 422 라인, 그 다음에 매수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었던 요 477 라인, 요 라인들을 하방으로 다 뚫어야지 본격적인 일봉 캔들상에서의 상승 추세가 펼쳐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오늘 CPI가 하방으로 다 훑어주는 것이 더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또 위쪽에 애매한 자리들을 다 뚫어줄 거기 때문에 저는 다시 내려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내일 찍어주는 저점대가 아무래도 조금 뭐 변곡이 되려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약간 뭐 요런 느낌으로다가 저는 현재 비스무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잡는 포지션들은 오늘 안에 저는 거의 다 청산을 할 예정이고요. 스윙 포지션은 뭐 내일까지도 차트를 한번 더 확인을 하고 나서 잡아볼 생각입니다.
736에 매도 두 계약 CPI까지 들고 갑니다. 산타랠리고 나발이고 인생 뭐 있나요? 제 관점대로 go go.
오늘 대단하신 분들 많으시네요. 아무쪼록 다들 대응하시는 건 좋은데 다 안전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새는 장이 이렇게 움직이니까 계속 조정하다가 빔 쏘고 조정하다가 빔 쏘고, 어차피 빔이란 빔마다 다 들어가면은 확률 한 50% 되거든요. 저도 이때까지 CPI 때 수익 손실 비율 따지면 한 50% 될걸요. 결국에는 50%로 귀결. <laughs>
로얄님, CPI 결과 빨리 확인하는 방법은 뭔가요? 인베스팅으로 보시는 건가요?
CPI 결과는 빨리 확인을 한다라고 해가지고 순발력으로 포지션을 잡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거는 솔직히 좀 무의미하지 않나. 어차피 다 움직이고 나서 사람이 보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빨리 확인할 필요가 없습니다. 1분봉 크게 펼쳐지고 나서 확인해도 안 늦는다고 생각을 해요. 어차피 순발력으로는 AI 못 이깁니다. 알고리즘 못 이겨요. 저는 오늘 지금 마인드 컨트롤을 하는 게, 만약에 빔이 내가 생각한 방향대로 흘러가지 않았을 때 그때도 최대한 이성을 찾고 있으면서 내가 원하는 자리에서 그 다음 포지션을 바로바로 잘 잡아나가는 거, 지금 계속 그거를 되뇌이고 있네요. 좋아요와 구독. 자, 저는 여기서 매도를 들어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손절컷은 한 150포인트 잡을게요. 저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직 3분 남았는데, 아직 3분 남았는데, 아니 3분 남았는데 빔을 갑자기 100포인트짜리를 쏴버리네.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라 좀!
이제는 뭐 1분 전이 아니라 3분 전에. 아, 또 골 때리게 만드네. 골 때리게 만들어. 3초, 2초, 1초. 자, CPI come on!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와. 자, 저는 일단 여기서 매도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세계약 Let's get it. 자, 일단 CPI는 7.1%, 헤드라인 CPI 7.1%로 컨센서스보다 낮게 나왔고요. 그리고 지금 차트는 최근에 고점이었던 12,145를 위쪽으로 현재 뚫은 상태죠. 400포인트 가까이 상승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올라가면 오늘 매도를 잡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다시 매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한 계약 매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3초, 2초, 1초. 자, 본장 come on! 자, 시작과 동시에 60분선 뚫렸고, 아, 내려와. 아까 전에 눌림 200포인트 나왔잖아. 상승 브레이크 걸렸잖아.
로얄님 빨리 매수하시는 게.
큰일 나실 것 같은데.
너 나가라.
집준이님이 퇴장당하셨습니다.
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자, 일단 이거 저는 여기서 익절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익절 샤샤. 엄청 오래 걸렸네요. 오래 걸렸어요.
전 스닥이스러워서 좋네요.
저도 지금 간만에 차트가 나스닥스러워서 좋습니다. 움직임 폭도 그렇고 지표 겁나게 좋게 만들어 놓고 지금 240선을 하방으로 뚫어버려 가지고 상승 락 걸렸거든요. 내일 다시 어느 정도 올라올 수는 있겠지만은 저는 그러면 그 자리는 매도 스윙 자리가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앞으로 저는 매도 스윙 자리만 찾을 거고, 이게 진짜 지표만 보고 매매를 하면 안 되는 이유, 아까 전에 차트가 잠시 멈춰 있었던 것도 겁나게 특이하고, 아까 전에 시청자분께서는 뭐 여기서 이제 뭐 매도가 5,000개 걸려 있었다라고 하셨나요? 그냥 다 세력들의 장난질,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오늘 240선을 뚫어줄 줄 이거 진짜 몰랐네. 한 방에.